스팀 세안법이라고 있어요.
아.
그러니까 저는 지금 몇 년, 3년째 클렌징 제품을 안
아.
네.
써요.
어, 진짜요?
아, 진짜요?
네, 화장을 지울 때 클렌징으로 안 지우고 로션으로 지워요.
네. 그러면요? 어?
들어본 적 있어요?
아니요?
근데 그게 안 지워질 것 같잖아요.
네.
잘 지워져요. 순한 로션으로 롤링을 해서 이렇게 지워요.
네.
지운 다음에 티슈로 닦아낸 다음에 타올을 뜨거운 물에 적셔요.
네. 네. 응.
꽉 짜서 얼굴에 싹 올려놔요.
응.
한 10초 정도 올려놓으면 이게 싹 스며들거든요. 그 뜨거운 기운이. 그런 다음에 타올로 닦아내는 거예요. 네, 그럼
아, 다
아.
네.
열어놓고 그걸 닦아내는 거구나.
네, 그러면 그 타올에 그 안에 잔여 그 메이크업 그런 것들이 묻어나와요.
진짜요?
네.
아.
이게 좀 처음에는 번거로울 수 있는데 저는 좀 익숙해지니까 오히려 어프어프 세수를 했을 때보다 뭐 질질 흐르는 것도 없고
어, 네.
아.
간편하고 깨끗하게 클렌징을 할 수 있어요.
<gasps>
그래요?
네, 되게 좋아요. 딱 닦아내고 나면 건조해지지가 않아요.
아.
좋은데요?
아.
한번 해봐요. 진짜 강추해요.
오늘부터.
네.
저도 해봐야겠어요, 진짜.
아.
<gasps>